1일 송지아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처음으로 실시간 검색어 1을 했다. 너무 떨려서 방송날 청심환 먹고 웃겼다. 많은 분들이 방송 보시고 응원해주셔서 감사한 마음이라고 밝혔다. 이어 하나하나 스토리에 올려준 프링이들 너무너무 사랑해. 프링이들이 있어서 프리지아가 존재하는 거라며 우리 영원히 함께하자 나의 프링이들이라고 덧붙였다. 지난달 30일 방송된 MBC 에브리원 예능 프로그램 비디오스타에서는 유튜버 겸 인플루언서 송지아가 출연했다. 평소 한재영, 블랙핑크 제니를 닮은 외모와 친근한 사투리로 유명세를 얻은 송지아는 유튜브 개설 9개월 만에 구독자 35만을 기록한 대세 유튜버다. 특히 이날 송지아는 연예인에게 SNS 메시지를 받은 적 있냐는 질문에 누군지는 공개 못하겠고 핫한 여자는 그런 거 아니겠나라고 솔직하게 인정해 주목을 끌었다. 그는 답을 안 하면 안녕하세요로 계속 보내는 사람도 있다. 연예인 3명 이상한테 연락받았다. 배우와 가수, 스포츠 선수 출신도 있다. 내가 답을 하면 만나자고 하더라. 그래서 만난 적도 있다고 전했다. 이를 들은 MC들은 밥도 먹었냐 고 물었고 송지아는 밥 먹고 몇 번 만났는데 그냥 좋은 관계로 여기까지 하겠다라고 말했다. 비스 송지아 연예인과 만남 가져 누구일까? 유명 인플루언서 송지아가 MBC 에브리원 비디오스타에 출연했습니다. 비어매니 비스에 출연한 건 처음 본 것 같아요. 6월 30일 송지아는 자신이 실검 1위에 검색이 되었다면서 너무 떨려서 방송날 청심환도 먹었다고 고백을 하네요. 많은 분들이 방송을 응원해 주셨다는데 잘 모르는데 어떻게 응원을 하지? 아무튼 방송 나온 거 축하합니다. 비스 송지아는 방송 중 코 수술을 고백하는가 하면 3명 이상의 연예인에게 DM을 받았고 그중 3분과는 만남을 가졌다고 말을 하네요. 3명의 직업은 배우, 가수, 스포츠 선수였다고 하네요. 골고루 다 만났네요. 비스 송지아는 안녕하세요 하고 메시지를 계속 보내는 사람이 있다. 그중 대답을 하면 만나자고 말을 한다고 하네요. 밥도 먹고 몇 번 만났다고 말을 하네요. 송지아는 제니와 한채영, 장원영을 닮은 꼴로 유명세를 탔다고 하네요.
현재 유튜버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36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양대 무용과를 나왔고 집은 부산이라고 하네요. 한양대 무용과, 이곳 돈 많은 집안들이 다니는 곳인데 집안도 재력이 여유가 있는가 보네요.